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벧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벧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마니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펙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윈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열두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브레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봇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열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팔 장 말씀을 가지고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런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회막을 세웠으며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 온 회중이 길갈에 있던 회막을 가나안의 중심부인 실로로 옮겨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길갈에 진영을 설-, 설치하고 그곳을 본부로 해서 가나안 정복 사업을 펼쳐왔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기업 분배를 중단하고 길갈에 있던 성읍을 실로로 옮겨와요. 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직 기업을 분배받지 않은 나머지 일곱 지파가 기업 분배에 매우 소극적인 그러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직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나머지 일곱 지파는 유다 및 요셉 지파에게 이미 가나안의 좋은 땅이 다 돌아가고 이제 산지와 척박한 토지만이 남아있는 것을 보고 이 기업을 차지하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더욱이 요셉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더 많은 기업을 요구했던 이 사건은 나머지 지파들로 하여금 기업 분배에 있어 더 소극적인 태도를 갖게 만든 것입니다. 이에 위기의식을 느낀 여호수아가 가나안 중심부인 실로에 회막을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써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을 고취시키고 나머지 땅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임을 상기시켜 기업 분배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려고 한 거예요. 자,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예배의 단을 쌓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배의 단을 쌓아라.
자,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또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가 예배의 단을 쌓는 것 어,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어, 그 예배부터 예배를 회복하는 것, 예배를 시작하는 그게 모든 것의 어, 이제 시작점이 되기 때문이죠. 대홍수의 심판이 끝난 후에 어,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 가족과 방주 안에 있던 모든 동물들로 하여금 밖으로 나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일 년 동안 음, 뱃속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큰 기대를 가지고 이제 방주 바깥으로 어, 이제 노아가 나가는데, 자, 바깥에서 노아가 목격한 장면은 무섭도록 참혹한 폐허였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무려 일 년간 물에 잠겨 있었기에 뭐 남아있는 것 아니면 쓸만한 것 이런 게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방주에서 일 년 만에 나온 노아가 부딪힌 기가 막힌 그러한 현실이었습니다. 자, 이런 기막힌 절망과 폐허 앞에서 노아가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던 것. 이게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노아가 간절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그 예배의 단을 쌓았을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요. 그리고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내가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노아에게 복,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노아는 폐허가 된 땅에서 다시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그것은 바로 예배를 어, 세우는 거예요. 어, 그래서 노아가 그렇게 했고 또 여호수아도 어, 예배의 단을 쌓은 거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문제의 해결점이기 때문이에요. 자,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죠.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이 생겼다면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다시 시작할 그러한 힘과 용기를 얻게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앞에서 아, 예배의 중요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 예배부터 어, 회복하고 예배의 단부터 그렇게 어, 싸움으로 우리가 우리가 문제들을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절로 십 절인데 팔 절을 봅니다. 팔 절에 그것을 그려 가지고 돌아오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미 기업 분배를 받은 다섯 지파, 그러니까 루벤, 갓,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지파와 달리 나머지 일곱 지파는 기업 분배에 있어서 매우 소극적인 그러한 태도를 보입니다. 자, 가나안 정복 주요 거점을 정복하는 일 단계 정복은 열두 지파가 공동 출전하는 것이었지만 이제 이 단계 가나안 땅 분할 이후에 벌어질 삼 단계 정복 사업은 이제 각 지파별로 그 책임하에서 이제 진행되어야만 했습니다. 자, 미적거렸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언제까지 머뭇거리며 미루려 하느냐 이렇게 책망해요. 그리고 지파별로 세 명씩 뽑으라 그럽니다. 그래서 정복해야 할 땅의 지도를 그려오게 해요. 그리고 그 지도를 이제 일곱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걸 다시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레위 지파와 이미 땅을 받은 자들은 그 지파들은 제외했겠죠. 자, 뽑힌 사람들이 일곱 구역의 지도를 그려 돌아오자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제비를 뽑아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동기를 부여하는 지도자가 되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동기를 부여하는 지도자가 되라. 자, 이제 분배받은 땅을 정복을 해야 되는데 머뭇거리고 주저하는 일곱 지파를 보면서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었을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들을 책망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이 다시 용기를 내서 그들에게 분배된 땅을 정복하도록 지도를 그려서 제비를 뽑아 나누어 줬어요. 자, 이 지도를 보고 머뭇거리던 일곱 지파는 동기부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대한 열망과 의지를 되찾게 됩니다. 오늘 큐티 해석에 좋은 지도자는 강압적으로 밀어붙여 억지로 하게 하거나 모든 일을 대신해 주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행동하도록 격려하고 자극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좋은 지도자는 구성원들에게 적절한 그러한 동기를 부여하여 뭔가를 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새롭게 동기부여를 하려고 어, 늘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 흥미를 가지고 어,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뭐 성경 음, 그 읽기를 어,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한다면, 제가 이제 음, 교인들에게 성경 읽기를 어, 이제 권면하기 위해서 예전에는 뭐 성경 필사를 했죠. 그리고 어, 새벽 새벽 예배 때 성경 통독도 했었고, 그리고 전교인에게 메시지 성경을 사서 읽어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했어요. 지난주 제가 법무법인 어, 율촌 신우회 설교를 하러 갔는데 신우회장이신 맹 변호사님께서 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출근을 하면서 유튜브로 제 이제 큐티 영상을 들으시고, 그리고 바이블 애플이라고 하는 걸로 십이 분씩 성경을 읽는다는 거예요. 어, 아마 어, 굿 성경인가요? 뭐 그런 거였던 거예요. 같아요. 제가 제 핸드폰 보니까 그게 깔려 있더라고요. 자, 어, 그 매일 네 장을 들으면 십이 분씩인데요. 일 년이면 성경을 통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더욱 좋은 것은 앱에서 다른 어, 분들을 초청해서, 초대해서 함께 성경을 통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도 되고, 어, 들어도 되고, 그걸 녹음을 해도 됩니다. 어, 내가 읽은 그 성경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카톡방 만들듯이 어, 그걸 만들 수 있게, 어, 있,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 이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하루에 십이 분 들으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걸 우리가 어, 이걸 같이 어, 우리 교회 그, 그 뭐예요? 단톡방 같은 걸 만들어 갖고 어, 이걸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만간 음, 우리 청년회가 어, 단기 선교, 어, 태국 단기 선교 갔다 돌아오면 어, 이걸 이제 다시 한번 어, 시작해 보려고 그래요. 전도도 마찬가지고 어, 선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태국 단기 선교하지만 뭔가를 하면 어, 새롭게 그거를 우리가 어, 도전하고 준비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사역에 어떤 어, 생동감이 있고 또 기름 부으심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변화를 주고 아이디어를 내면 얼마든지 즐겁고 재미있게 사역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하나님께 우리가 지혜를 구함으로 음, 어떤 일이든 우리가 어, 동기를 부여받아 우리가 어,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인데 십일 절을 봅니다. 베냐민 지파를 위하여 제비를 뽑았으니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랬어요. 자, 베냐민 지파가 어, 그래서 이제 일곱 지파 가운데 지도를 보고 어, 먼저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들이 얻은 땅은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사이의 중간 땅이었어요. 동쪽 경계는 요단강이고 북쪽 경계는 여리고, 그리고 서쪽 경계는 산악지대를 관통해서 루스곳 베델과 기브온이었습니다. 남쪽은 기럇 여아림에서 시작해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예루살렘으로 해서 요단강까지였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자, 베냐민 지파의 땅은 북으로 에브라임, 그리고 동으로는 요단강, 서로는 단지파, 남으로는 유다 지파에 둘러싸인 가나안의 중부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 사막과 산간 지역이 많이 있는 그러한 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많은 지파들 중에 베냐민 지파로 하여금 이 땅을 차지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이 동과 서 그리고 남과 북을 잇는 도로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므깃도와 더불어 가나안의 최대 전략 요충지, 요충지였습니다. 자, 베냐민 지파는 어, 야곱의 예언에서 물어뜯는 이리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칠 절 어, 이렇게 말한 것처럼 강한 호전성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지역을 수호하기에 가장 적합했던 것입니다. 또한 유력한 두 지파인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베냐민 지파가 받은 땅은 유다 지파나 요셉 지파가 받은 땅과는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인구가 적어서 땅도 적게 받았지만 산간과 그런 사막 지역에 있는 척박한 땅을 받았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교회를 개척할 때 분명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파주에 땅을 사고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됐는데, 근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있는 장소가 정말 교회로서는 안 좋은 그런 장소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교회 앞에 학교가 있죠. 막혀 있는데 뒤로는 둑으로 막혀 있는 그런 섬과 같은 곳이에요.
우리 교회를 본 한 선배 목사님이 당장 교회를 팔고 목 좋은 곳으로 나오라 그렇게 말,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이 자리를 고수했는데, 첫째로 이 땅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었기 때문이고, 둘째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장소가 무슨 상관인가, 뭐 그런 매우 어리석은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 교회는 매년 기존 신자는 한 명도 찾아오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됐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교회가 믿지 않는 그러한 영혼들을 전도해서 제자 삼는 교회가 되고, 그리고 매우 건강한 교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이라면 불리한 조건이라 하더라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교회와 비교할 필요도 없고 불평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각자의 몫이 있는 거고, 그리고 삶의 길이 각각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나는 어, 나의 모습으로 내 방식으로 목회를 해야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어, 각자의 몫이 있는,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꼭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나에게 하나님이 어, 주신 땅, 나에게 맞는 가장 어, 적절한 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그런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산다면 얼마든지 어, 놀라운 그 어떤 것보다 좋은 그러한 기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주님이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이 저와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먼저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동기를 부여하며 우리가 비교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